안녕하세요, 멜로디입니다. 오늘 제가 만든 액괴로 꾸며봤거든요. 이거. <laughs> 짠. <laughs> 짠. 저는 개인적으로 색이, 아, 죄송합니다. 색이 제일 아이씨! <laughs> 죄송합니다. 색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. 이렇게. 오. 짠. <laughs> 이제 <laughs> 섞어볼게요. 오. 아, 진짜. 짠. 꺼내서 섞어볼게요. 안녕. 제가 얘 너무 섞기 아까운 그거예요. 짜잔, 이쁘죠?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더 이쁘다는 소리예요. <laughs> 오, 색깔이 이쁘네요. 근데 약간 안 이쁜 것도 같기도 해요. 그래도 마음에 안 들지는 않아요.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싫지는 않아요. <laughs> 뭐래니? <laughs> 제가 원래 이 액점을 그냥 흰색으로 만들어서 색 넣은 거거든요. 그 흰색도 보여드리려고.
후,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짠. 천점으로 만들었고요. 짠. 제가 진짜 유튜브 보면 천점으로 액괴 만들기 힘들다던데 힘들기보다는 녹일 때 잘 안 녹을 뿐이지 다른 건 다 쉽더라고요. 뭉치기도 잘 뭉치고 너무 잘 뭉쳐서 문제죠. <laughs> 그러면은 저 이제 제가 액괴 만들기를 원래 천점으로 액괴 만들기를 올리려고 했거든요. 근데 빨리 만들고 싶은 마음에 핸드폰을 배터리 그냥 핸드폰 안 보고 바로 만들어서 못 올리게 됐습니다. 대신 천점 말고 다르게 만드는 법 올릴게요. 지금 올릴까요? 따로 올릴까요? <laughs> 제 마음, 내 맘. <laughs> 내 맘. 저는 한번 지금 만들어 볼게요. 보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<laughs> 넘어가게 해주세요. 일단은 물을 준비해 올게요. 물을 떠왔습니다. 물 떠왔어요. 들리시나요? 잠시만요. 손에 묻은 물 좀. 됐습니다. <laughs> 네, 여기다가 물 <laughs> 죄송합니다. 물풀 잠시만요. 물풀을 넣어줄게요. 주룩.
이렇게 풀을 넣고, 잠시만, 여기 있다. 요거. 이거는 저희 학교 애들이 제가 말하면 알 거예요. 이게 뭐냐면 그 부채, 학교에서